권선징악. 착한 일을 권하고 나쁜 일을 징계한다. 권선징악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옛날 한 마을에 마음씨 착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남을 도우며 살았지요. 하지만 그 마을엔 욕심 많고 남을 괴롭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는 약한 이를 함부로 대했습니다. 착한 농부는 굶주린 아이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반대로 나쁜 자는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끝내 남의 것을 빼앗기 시작했지요. 그러나 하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구름 사이로 빛이 내려오듯 정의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결국 착한 이는 사람들에게 존경받았고 악한 이는 죗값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권선징악. 착한 일을 장려하고 악한 일은 반드시 벌을 받습니다. 정의는 언제나 살아있습니다.